우리에게 평화란 무엇입니까? 우리가 원하는 더 나은 삶에 좀 더 다가가기 위해 세워야 할 가치는 무엇입니까? 인류는 인종, 종교, 언어, 국가의 벽을 넘어 가장 근본된 방법으로 하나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하나의 뿌리에서 비롯된 존재라는 것입니다. 지구촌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한 가족입니다. One family under God. 우리는 그곳에서부터 평화가 시작된다고 믿습니다. Global peace 파운데이션. 글로벌 피스 재단은 종교 간의 초종교적 연대, 건강한 가정의 확립, 봉사와 평화의 문화를 전 세계인과 공유하고 세계 곳곳에서 실현하고 있습니다. 재단의 본부가 있는 미국의 초종교 운동을 시작으로 동남아시아와 아프리카의 저개발 국가 지원 사업, 남미의 국가 개변 운동, 전 세계 20여 국가에서 세계의 시민과 정치인, 기업인들에게 가치를 전달하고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화로 가는 그 여정에서 한반도 통일은 글로벌 피스 재단에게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과제입니다. 통일 한반도의 꿈, 지구촌 평화의 실현. 한반도의 통일은 평화로 가기 위한 새로운 발걸음입니다. 냉전 시대를 종식시키고 인류에게 평화와 행복을 가져다줄 세계사적 과업입니다. 그리고 한민족의 소명입니다. 글로벌 피스 재단 문현진 의장은 한반도의 통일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2010년 10월 대한민국에 한국 글로벌 피스 재단을 설립했습니다. 이후 서울과 전국 시도의 지부를 결성하여 통일의 희망을 가슴에 품고 쉼없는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한국 사회와 한반도 통일 전문가들은 우리의 진정성에 지지를 보냈고 글로벌 피스 재단은 통일운동에 있어서 놀라운 성취를 거두어 나가고 있습니다. 도덕적 리더십. 한민족은 5,000년 전부터 높은 도덕적 가치를 추구하는 민족이었습니다. 홍익인간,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라. 세계사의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우리의 위대한 건국 이념입니다. 이 위대한 이념의 실현은 남북의 화합을 넘어 전 세계의 평화를 안겨줄 것입니다.
우리 사회의 지도자들이 도덕성을 바탕으로 혁신적인 노력을 기울일 때 보다 나은 세상을 위한 새로운 물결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는 각종 강연 및 세미나를 통해 전국의 리더들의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국제적인 학술경제 통일 포럼과 지도자 대회는 국제사회의 공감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국내 각계 지도자들과 일반 시민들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역사를 만들어가는 주체로 우리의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코리안 드림, 어떤 통일 한국을 이룰 것인가?
통일을 준비하면서 우리 한민족은 모두가 공유하는 꿈이 있어야 합니다. 통일의 궁극적 목표, 민족이 지향해야 할 미래 운명, 그리고 세계를 위한 한민족의 사명이 바로 그것입니다.
가능성을 품고 희망이 넘쳐나는 통일 한반도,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동서양의 장점을 반영한 그러한 통일된 한반도를 염원합니다. 이러한 염원을 우리는 코리안 드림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코리안 드림의 가치를 현실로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한국 사회와 협력해 나갈 것입니다. 나눔을 통한 평화 구축, peace building. 한 명의 10걸음보다 10명의 한 걸음이 더 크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단순히 어려운 이웃을 돕는 것이 아닙니다. 통일된 나라의 역사적 주체가 되는 한 사람으로 성장해가는 과정입니다. 북한 이탈 주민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한국 생활의 정착을 돕기 위한 코리안 드림 한반도 탁구 대축제, 홍익인간 정신을 바탕으로 이웃 주민의 건강한 주거 환경을 도모하는 코리안 드림 하우스, 남북 주민이 화합하여 그 의미가 더해진 김장 나눔 봉사활동, 북한 어린이에게 영양식 지원을 위한 1,000원의 기적 바자회, 글로벌 피스재단 시도지회에서 실시하고 있는 범국민적인 풀뿌리 캠페인은 생활형 통일운동을 성장시키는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청년활동, Empowering Family and Youth. 청년은 미래의 통일세대입니다. 청년이 통일에 관심 없다는 말은 우리에겐 이제 진부한 이야기입니다. 글로벌 피스재단은 통일의 길에서 청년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통일이 즐거워지고 남과 북이 가까워지고 하나 되는 감동의 순간을 우리 청년들과 함께 만들고자 합니다. 우리는 GPY와 함께 더잘센터를 설립하고 1020 세대들이 공감할 수 있는 통일문화운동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분단의 그곳까지 자전거로 질주하며 느끼는 통일에 대한 염원과 감동.
이렇게 가면서 지나가는 사람들한테도 인사도 하고 인사하면서 우리의 티셔츠를 보겠죠? 그러면 통일에 대해서 더 알릴 수도 있고.
청소년들이 마음껏 통일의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는 통일 글짓기 공모전, 대학생들의 재기와 아이디어로 가득 찬 통일 공모전, 남북의 청춘들이 모여 일상을 공유하고 통일을 공감하자는 남북 청춘 잘 살아보세. 글로벌 피스재단은 청년의 가능성, 통일세대 긍정의 힘을 믿고 있습니다. One Dream, One Korea. 새시대 통일의 노래 캠페인. 하나된 꿈이 하나된 코리아를 만듭니다. 광복 70년, 분단 70년을 맞이해 우리는 한국의 시민사회와 작곡가 김영석과 함께 새 시대에 맞는 통일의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K-팝 가수를 비롯해 국내 최정상의 셀러브리티가 참여했습니다. 또한 한국의 대표적 여야 정치인의 참여는 그 의미를 더 깊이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피스 재단은 전 국민의 통일 열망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 전국적인 캠페인을 시작했고, 미국의 주요 도시 및 일본, 중국의 하늘 아래에서도 One Dream One Korea의 노래가 울려 퍼졌습니다.
온라인에서는 1020 세대의 적극적인 참여가 이어졌고 One Dream One Korea는 가장 인기 있는 통일 캠페인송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015년 10월 9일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1K 콘서트, 통일부와 많은 기업이 후원하고 시민사회와 자원봉사자들의 참여는 열기를 고조시켰습니다. 엑소, 걸스데이, 카라, EXID 등 국내 최고의 K-팝 스타들과 시민 4만 명이 모여 하나된 꿈으로 하나된 코리아를 외쳤습니다.
1K 콘서트는 세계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인들과 함께 한반도 통일의 꿈을 나눌 수 있는 멋진 순간을 만들 것입니다.
사람들은 쉽게 평화에 대해 말합니다. 비전을 만들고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고 세상을 밝히는 실천이 없이는 모두 공허한 이야기일 뿐입니다. 평화라는 말이 더 이상 공허하지 않게 글로벌 피스 재단은 시대를 이끄는 빛이 되고 다음 세대의 희망이 되어야 합니다. 한반도와 지구촌을 위한 평화의 길잡이가 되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린 통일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글로벌 피스 재단이 그 길 위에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글로벌 피스 파운데이션.